안녕하십니까. 정치타운의 전하윤입니다. 오늘은 임영웅이라는 친구가 배신자라는 제목으로 시청률 삼십오 퍼센트를 달성하면서 우승한 바 있습니다. 그 노래 제목 배신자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원래 배신은 자기만 아는 에고이즘에 기반을 두고 자기가 살기 위해서 어쩔 수 없이 남을 버리는 일이라고 좋게 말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배신한 행위가 쉽사리 면죄부를 받는 것은 아닙니다. 배신자는 배신자라는 낙인은 좀처럼 지우기 힘든 좋은 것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럼에도 배신이 끊이지 않는 것은 배신을 통해 얻어지는 이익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주위의 비난과 스스로의 양심의 고통을 상쇄하고도 남음이 있을 때 배신을 종종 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제의 동지가 오늘의 적이 되고 오늘의 동지가 내일의 적이 된다는 말이 정치판에서 괜히 있는 말이 아닌 것 같습니다. 그래서 배신이라는 단어는 인생 살아나가는데 누구나 한두 번쯤 겪는 것이 인생 법칙인 것 같습니다. 청년기에는 사랑하는 연인에게 배신을 당하기도 하고 사회에서는 동료에게 믿는도끼에 발등 찍힌 적도 있고 내 친구다 내 편이다 하여 돈을 빌려줬더니 못 받아서 배신한 등 누구나 한두 번쯤은 겪기 마련입니다. 또한 살벌한 비즈니스 현장도 배신자는 존재하고 있습니다. 특히 요즘 정치판에서 더 쉽게 찾아볼 수 있는데 금수저 물고 서민인 척하는 사람, 믿음과 의리를 저버는 사람인 것 같습니다. 요즘 화제가 되고 있는 정치인들의 배신도 내가 살기 위해서 어쩔 수 없이 남의 생각을 헌시장처럼 버리는 일이 종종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들이 믿음과 의림을, 의리를 저버리지만 국민들의 마음에는 그가 배신자라는 것을 인식하고 있다는데 눈을 뜨고 봐야 될 것입니다. 배신을 당했을 때의 황당함과 곤욕스러움은 겪어본 사람만 알 것입니다. 그래서 그로 인해 고통을 두 번 겪지 않기 위해서 배신자를 더 확실하게 기억하는 것인지도 모릅니다.
배신자를 골치 아프게 생각하지 말고 배신자 노래나 한번 불러봅시다. 그러면 좀 마음이 후련해질 것 같습니다. 배신자로 생각하니까 아니 마음이 기분이 뜨뜻합니다. <clears throat> 얄밉게 떠난 님아, 얄밉게 떠난 님아, 내 청춘 내 순정을 짓밟아놓고 얄밉게 떠난 님아, 터북머리 사나이에 상처를 주고 너 혼자 미련 없이 떠날 수가 있을까? 배신자여, 배신자여, 사랑의 배신자여. 노래 좀 잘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나 여기에 배신자 노래 속에 함축되어 있는 참 배신자는 청년 시절에 아니면 청춘 시절에 담겨진 가사인 것 같습니다. 얄밉게 떠난 님아, 얄밉게 떠난 님아, 내 청춘 내 순정을 빼앗아 버리고 얄밉게 떠난 님아, 다북머리 상처를 주고 너 혼자 미련 없이 떠날 수가 있을까? 배신자여, 배신자여, 사랑의 배신자여.